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잠언 십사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모든 것을 이해, 이해하면 모든 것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즉, 명철이 크면 클수록 자제심이 더 커질 수 있죠. 반면에 성격이 급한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 자주 화를 내므로 자신이 굉장히 어리석은 사람임을 보여주곤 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마음이 조급하여 화를 벌컥벌컥, 버럭버럭 내는 사람입니까? 혹시 아직도 조급한 마음을 갖고 있다면 순간적인 분노가 표출될 때, 말과 행동에 대한 통제력을 잃을 때 참된 지혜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구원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실패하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